안녕하세요, 흑설량입니다. 최근 들어 패치노트랑 가이드라인 같은 팁 영상들로 너무 힘을 줬더니 이번 영상에서는 좀 편하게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엘리온에서 사람들이 고쳐졌으면 하는 버그나 좀 그 불편한 점들 한번 모아봤습니다. 먼저 큰 문제부터 한번 얘기해봅시다. 첫 번째, 게임 내 직업 아이덴티티입니다. 아니 이건 뭐 요즘 게임하는 사람들이면 다들 공감할 내용이지만 이거 좀 뭐가 이상해요 좀. 아니 워로드는 막으라고 준 방패를 캡틴 아메리카가 비잉이 됐나 신나게 돌려제끼고 있고, 어쌔신은 암살을 하라고 단검을 쥐어줬더니 입에서 코코볼을 세 갈래로 뿜어대고 있고, 건너는 총을 쓰라고 권총이랑 장총을 쥐어줬더니 제우스가 된 것 마냥 번개를 뿌려대고 있고, 미스틱은 힐러가 아니라 자연계 대마법사로 전직을 해버렸고, 엘리는 스킬 캐스팅 시간만 진득하지 사실상 암살자보다 발이 빠릅니다.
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.
체감상 모든 직업이 손에 집히는 모든 걸 던지고 있어요. 없으면 만들어서 던져. 조만간 나올 슬레이어도 대검 던지기 사특 이런 거 나오나요? 직업별 다양한 스킬 트리를 사용할 수 있게 나온 마나 각성이 지금 상태에선 독이 되고 있습니다. 투포 트리 이외에 정신이랑 기민 트리, 최종 트리 상향을 좀 해주면 밸런스가 잡힐 것 같은데, 아니 지금은 뭐 그냥 손에 잡힌 거 다 던지던 우리 옆집 아저씨 마냥 지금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. 다음으로는 용의 정원입니다. 아니 이게 참 되게 묘한데, 이게 그 템 레벨 백 올리는 것보다 그 마나 경험치 모아가지고 레벨 올리는 게 확 세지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초보자들이 용의 정원을 들어가 보면 아니 이게 용의 정원인지 메이플 자리요인지 구분이 안 가요. 아니 물론 게임 내 매너가 존재하고 알브이알이기 때문에 죽기도 하고 양보도 하고 꼬장도 부리고 하는데, 뉴비들은 뉴비들은 어디서 사냥해요? 뭐 좀 적게 먹고 먹는다 치더라도 뭐 그 치기만 하면 되는데, 봐봐. 만약에 초보자인 뉴비, 뭐 근딜, 뭐 워로드나 어쌔신이 이제 들어갔어요 용정을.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꼬리갈 피운 고양이 마냥 이제 같은 진영은 키보드로 후려치고 적 진영은 실제로 머리를 후려치고, 이거는 좀 마나 경험치 수급처를 늘리거나 좀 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뉴비들 다 죽어요 진짜. 다음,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최종 컨텐츠입니다. 이번에 신지역 새로 열렸죠? 이제 막 뭐 사냥터도 많아지고 뭐 돈도 더 벌리고 사냥할 맛도 나고 하잖아요. 근데 왜 사람들이 만족을 못할까? 더 올릴 이유가 없거든요. 사십오 이상으로 레벨업을 올릴 할 이유가 없어. 그러니까 뭐 새로 추가된 신던전 그 악의 정, 안개의 정체랑 그 악몽의 도시 있잖아요. 재밌어요. 뭐 체력 대비 패턴으로 좀 꼬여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잘 만들었어요. 근데 보상이 너무 구려.
템 레벨 되는 사람들도 스트레스 받기 싫으니까 그냥 다들 병기고 하고 땡치잖아요 그냥. 요즘 보면 사람들 다 니가 세니 내가 세니 하고 싸우고만 있죠? 왜 그럴까요? 할 게 없으니까 그래요. 할 게 없으니까. 봐봐요. 알피지를 하면 템 레벨을 올리고 내가 막 세져야 될 이유가 있잖아요. 근데 지금은 그게 모자라요. 그러니까 템 레벨을 올리고 클랜을 들고 진영전을 하고 던전을 돌고 막 종결템을 똥꼬쇼 하면서 맞추고 할 이유가 없다는 거지. 레이드? 없어요. 던전 딱 막 하루에 한 오십 번 돌 이유는 당연히 없죠. 뭐 공식 결투장 같은 걸로 만들어 놓은 뭐 명예의 전당, 뭐 숙제 같은 느낌으로 찍 빼고 끝나잖아요. 진영전? 보상이 너무 창렬합니다. 이십오 시간 제한을 없애는데도 이제 나름 일섭이라고 하는 데캠인데도 사람이 다 안 차요. 뭐 재밌기는 한데 꼭 가야 될 이유가 없는 거지. 차원 포탈? 버려진 사원? 진짜로 버려진. 이게 엘리온이 좀 무거워 보이는 게임인데 사실 라이트하게 딱 하루 숙제만 하는 사람들한테 최적화되어 있는 게임이에요. 이제 무겁게 뭐 사람들끼리 모여서 웃으면서 할 그런 콘텐츠가 없어. 요즘같이 모바일 게임이 주류가 되는 상황에서 피씨알피지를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? 뭐 닥사 말고 사람들이 진득하게 빠져들 만한 컨텐츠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, 파티 시스템. 아니 이건 진짜로 <laughs> 파티는 왜 만들었어요? 이거 진짜 고칠 생각 없어요 이거? 아니, 파티 풀고 사냥하는 게 파티를 하고 사냥하는 것보다 이점이 크면 당연히 나 혼자 하죠. 이거는 그 스카이림이 아니에요. 엘리온은 케이알피지라고요. 아, 이거 좀 고쳐주세요 진짜. <laughs> 아니 이게 파티 사냥 이점이 있어야지 막 사람들끼리 모여서 사냥하고 막 이 사냥터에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몰아올게, 너는 저기서 저기까지 몰아와, 막 이런 좀 이런 맛을 느껴보고 싶어요. 다음, 차단 및 신고 기능. 이 게임 차단 기능 없죠. 와 진짜 내가 그 차단 없는 게임 마지막으로 본 게 한 지뢰찾기 정도인 것 같은데, 아니면 카트도 차단이 있고 크아도 차단이 있어요. 진영챗을 가만히 쳐다보고 있다 보면 눈살 찌푸려지는 게 진짜 많은데, 그냥 뭐 신고를 하고 싶으면 직접 그 막 하스 대륙 어딘가에 있는지도 모르는 그 캐릭터를 직접 찾아가가지고 그 캐릭터 몸에다가 우클릭을 해서 신고하기를 눌러야 되는데 좀 고쳐주세요 <laughs> 이것도 제발. 아니 진영챗에서 팔려나가는 남의 집 부모님들을 하루에 몇 번씩 보는지 모르겠어요. 내가 그 감성을 원했으면 롤 클라이언트를 켰을 거예요. 다음, 내구도 시스템. 와 이거 신박합니다. 이런 내구도 시스템은 처음 봐요. 전투가 끝나면 모든 장비의 내구도가 일 감소한다. 이제 등짝에 활강할 때 메고 있는 날개도 그 싸울 때 몬스터 칼질에 좀 긁혔나봐. 예전에 한번 내구도 덜 달고 사냥하는 꿀팁 올라왔더니 이거 방식을 바꿨다가 돌 오지게 두들겨 맞고 다시 리셋한 거잖아요.
근본적인 내구도가 까이는 방식을 바뀌어야 해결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답이 없어. 다들 공감하시죠? 그 용정 들어가면 그 삼십 분 자파상인 소환 쿨 못 버텨가지고 길 가다가 우리 진영 세포리 보이면 절하면서 쓰고 지나가잖아요. 다음, 그 무슨 거인 애들 있죠? 그 뭐 티엘가 쿠드라 이런 애들. 이건 뭐 걔네들 뭐 무슨 뭐 뽀롱의 당근 같은 애들인가요? 내가 만약에 집에서 루미너스를 돌리고 있다가 막 이제 진영체세 어디에 뭐 쿠드라 떴어요, 티엘가 떴어요 이런 소리를 듣고 어머나 씨발 아사가는 장비 먹으러 가야지 이러고 마이홈에서 밖으로 나간 다음에 처형제의 전선으로 텔레포트를 타잖아요. 로딩 한 번 하고 로딩 두 번 하고 그때쯤 되면 죽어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막 공대를 짜고 힘을 합해가지고 막 어이 벌핀 씨발놈들 온타리 씨발놈들 약간 이런 그림을 원했던 것 같은데, 왜냐면 이 골렘들 패턴을 봐도 이제 막 딜이 센 게 아니라 그 거인들이, 아니 골렘이 아니라 거인들이 그 최대한 주변에 넓게 때리고 씨씨기 위주의 공격을 하거든요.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, 맞아봐도. 그걸 보면 이제 뭐 거인한테 맞아 죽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한 방해를 받아서 상대 진영이랑 싸워가면서 막 이게 쟁취해라 이런 얘기 같은데, 지금은 사실상 선착순이죠. 음, 약간 고쳐지기 전 옛날 용정처럼 그냥 빨리 들어가면 빨리 먹는 거예요. 이거는 차라리 시간대를 정해놓고 필드전 컨텐츠처럼 활용을 하면 좀 많이 나아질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하늘 비행선. 어, 비행선. 이거는 잘 만들었어요. 역시 그 에어의 망령이 남아있어서 그런지 그 아래쪽 필드랑 하늘이랑 스트레이트로 연결되는 것도 그렇고, 어, 나 진짜 엘리온 하면서 처음으로 감탄 나왔던 게 비행선 처음 탔을 때였어요. 잘 만들었어. 뭐 고래도 날라다니고 뭐 하늘에 뭐도 있고. 근데 지금은 사실 손댈 게 부랴부랴 많죠. 뭐 이것저것. 그래가지고 뭐 하늘에 대한 컨텐츠가 되게 적어요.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보니까 퀘스트 추가했다 가지고 가봤는데 레벨이 사십칠이더라고요. 받을 수 있는 레벨이. 선생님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어쨌든 뭐 당장 버리지는 말고 뭐 순풍호 말고 하늘에 고래 날라다니는 거 위에 뭐 보스도 있거든요. 뭐 가본 분들은 알겠지만 약간 이런 거를 먹어야 될 이유를 좀 더 강화해 주거나, 그리고 배 체력이 한 뭐 평균적으로 한 삼 초만 터져요. 뭐 다섯 명이서 우르르르 해적질하자, 아, 와칸다 포에버 이러고 내려가지고 배를 깨는 게 아니라 그냥 한 템렙 한 사백오십 원짜리인 사람이 으차 하고 내려와가지고 창공선 깔고 도도도도도 돌면 터져요. 좀 배 체력도 좀 늘려주시고 좀 공중전의 묘미를 더 늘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이제 사냥터 완화. 좀 완화가 되긴 됐죠. 사십오 레벨 이후로는. 근데 이제 용정이랑 일반 사냥터랑 싸잡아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솔직히 이제 채널 한 개나 두 개 정도 늘려줘도 괜찮잖아요. 이제 숨결을 좋게 패치를 해가지고 뭐 가격도 반타작 나고 확실히 완화됐으니까 좀 이제 스트레스는 적진영 사람들한테 좀 받자고, 우리 진영 사람들한테 대한 혐오감을 늘리는 게 아니라, 이제 뭐 사람들 숨결도 말라가고 있잖아요. 이제 막 뭐 갑자기 뭐 스킬 북이 빡 풀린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. 좋은 스킬 북이.
이제 퇴근하고 사냥 좀 해볼까 이러고 강철의 고원 나가가지고 멧돼지 한번 쳐다보면 우리 팀 네 명이 부글부글부글 해가지고 잡고 있는데, 그럴 거면 그냥 게임 끄고 맥주 한잔 때리면서 넷플릭스 때리는 게 더 힐링이죠. 지금은 아, 저는 원래 새벽형 인간이었는데 요즘 만화 경험치 때문에 용전 가려고 아침형 인간이 됐어요. 그러니까 좀 저녁에 퇴근하고 게임하는 사람들한테도 자비를 조금 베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, 월드 퀘스트입니다. 월드 퀘스트? 무얼 위해 가는 건가요, 여긴? 인원수 제한을 두고 뭐 매 시간마다 다른 퀘스트가 열리는데 솔직히 정성을 들인 퀘스트들이 보여요. 어, 딱 봐도 정성을 들였어. 뭐 양 숨바꼭질이나 뭐 고기 모아오는 거나 뭐 이런 거나 활강, 뭐 이번에 활강대도 새로 나오고 그랬죠. 뭐 공을 들여서 만든 티가 나는데 최소 인원이 안 모여서 시작이 안 돼요. 다섯 명이 안 모이는데 다섯 명이. 왜 그럴까요? 보상이 구리니까. 아니 뭐 이제 뭐 좋은 보상 주는 퀘스트들 있죠. 그 뭐냐 아사가는 장비 주는 뭐 이십 인짜리 퀘스트. 그건 이제 사, 시간 되면 사람들 주르륵 이렇게 차. 가기도 힘들어요 거기는. 거기다가 이제 뭐 계정 세공된 강화석 이런 거면 몇 개 뿌려도 사람들이 할 의지가 많이 생길 건데, 지금은 그냥 시간이 가고 있구나, 아홉 시구나, 열 시구나, 약간 뭐 이런 해시계 같은 거죠 지금은. 음. 다음, 적진영 귓속말. 아니 멱살 잡고 머리채를 흔들라고 한 서버에서 한 번 정하면 바꿀 수도 없게 해놨잖아요 진영이. 아니 근데 길 가다가 시비를 붙어가지고 상대 진영을 죽이면 망령이 귓속말로 제 부모님을 해칩니다. 저주가 너무 세. 아니 각 진영 간 일반 채팅까지 안 보이는 거는 뭐 손대기 힘들다고 쳐요. 막 아이온처럼 막 이렇게 뜨는 거는. 근데 좀 귓속말 이런 건 좀 막아줘도 되지 않을까요? 사람을 죽이면 내 귀에다 대고 너희 부모님. 자, 다음으로는 자잘한 문제점들을 모아보겠습니다. 뭐 유아이 창 좀 바꿀 수 있게 해주세요. 뭐 채팅창이랑 뭐 퀘스트 창이랑 너무 더러워가지고 정리를 좀 하고 싶은데 정리가 안 돼. 창 사이즈도 조절이 안 돼요. 뭐 다음으로는 이제 뭐 소환수 있잖아요. 얘네들은 뭐 먹는 아이템 개수보다 내 캐릭이 허리 굽혀서 하나하나 줍는 폐지가 더 많아요. 소환수가 지나갈 때 캐릭터처럼 주르륵 이렇게 먹으면 문제가 해결될 건데 무슨 뭐 젠가 뽑는 것 마냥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줍고 있으니까 한 바퀴 돌 때까지 다 못 먹고 있더라고요, 소환수가. 그리고 명예의 전당 들어갔다 올 때마다 파티 깨지는 것도 제발 좀 고쳐주세요. 뭐 서버 통합이라서 그럴 거라고 생각은 되는데 그래도 이거 조금만 신경 써가지고 패치해주면 불편함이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소환수도 제발 좀 자동으로 꺼내지게 해주세요. 즐겨찾기 시스템을 만들어서 뭐 자주 쓰는 소환수는 루미너스를 지정해가지고 뭐 접속하고 죽었을 때 이동할 때 자동으로 나와주면 정말 편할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게임을 몇 년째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고민은 정말 처음 해봐요. 살려주세요 제발. 뭐 게임의 스토리 싹 다 빠지고 컷신들 덜어낸 거 뭐 인정은 합니다. 나쁘지 않아. 뭐 집중한 거죠. 선택과 집중. 아니 근데 뭐 던전에서 보스 나올 때 다들 뭐 대사 한 줄씩 있잖아요. 그 대사 한 줄씩 정도는 녹음해줘도 나쁘지 않았을까요? 나는 완벽한 존재다.
마지막으로는 사족입니다. 엘리온 좋아해요. 진짜 많이 좋아합니다. 앞선 영상들에서 말했던 것처럼 저는 정말 이 게임에 애정을 많이 가지고 하고 싶어요. 모바일 게임만 넘쳐나는 요즘 같은 시대에서 로스트아크 다음으로 알피지들이 사실 다 죽었죠. 그래갖고 지금 엘리온이 망하면 솔직히 걱정도 돼요. 대체 어떤 회사에서 또 피씨알피지에 손을 댈까 하고, 엘리온이 막 갓게임처럼 만들었는데 막 사람들이 에휴 이 그지 같은 게임 이래서 망한다는 게 아니에요. 마감이 많이 모자라요. 지금 무슨 뭐 명품 패딩을 샀는데 실 다 튀어나오고 오리털 삐져나오고 그런 기분이거든요. 지금 마감이 너무 후달려. 지금 문제가 많죠 되게. 근데 너무 복합적으로 많아요. 사실 요즘 엘리온이 패치하는 거를 보면 이제 좀 유저들의 의견을 좋게 말하면 좋게 말하면 유저들의 의견을 많이 수용을 하고 있죠. 이제 뭐 채팅창이나 뭐 인벤이나 이런 데서 얘기 나오는 거를 즉각 즉각 수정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나쁘게 말하면 줏대가 없다라고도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관심 가지는 문제를 위주로 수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뭐 당연히 밸런스 패치도 자주 하고 있는 거고. 근데 한번 잠시 생각을 곰곰이 해보면 밸런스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. 밸런스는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지만 지금 이제 사람들을 잡아놓을, 솔직히 이제 불러, 불러 모으리라고도 안 해. 적어도 하는 사람들을 잡아놓을 수 있는 좀 패치들이 좀 많이 필요하다고 봐요. 좀 있으면 슬레이어 나오잖아요. 걱정돼서 그래요. 게임사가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수정도 정말 열심히 많이 되고 있는 게 체감으로 느껴질 정도예요. 갈려나가고 있다는 게. 일단 급한 애들 좀 많이 수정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엘리온 화이팅 합시다. 그러면 여러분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여기까지 흑설냥이었습니다. 다들 냥바입니다.